이쁘잖아요.
리알토 리알토 개꿀잼인데.
리알토 누가 고른 거예요?
개노잼.
어느
그럼 저희 파라이소 하죠. 파라이소 우리 팀.
몰라.
리알토 어느 팀 골랐나요 혹시?
파라이소요?
이거 맵.
그럼 파라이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어커커커커커.
어커.
아.
리알토 어느 팀이 골랐죠?
조모님 마이크 좀 꺼주실 분.
조모 리알토 어느 팀 골랐어?
몰라. 나, 나 지금 아니야. 나 아니야.
그러니 초월에 나눠 쓰지.
어어어어어어어야 너 나와.
아, 초월에 나노.
너 진짜 나와.
화이팅 화이팅.
너 진짜 나와.
어 한다 한다 한다. 어 방울 터뜨려야 된 거 아니야 원래?
초월에 나노를 누가 씀?
아니야 그거 일 팀.
슈퍼 초월임?
칠 팀 아니야. 여기 지금 칠 팀이야 칠 팀.
아 칠 팀이구나.
더 빨리 차나봐.
아 방장이 하자 했네.
아니 초월에 나눠 주면은 초월 딜 넣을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님?
좋아해.
아 어, 조용 조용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집중 집중! 화이팅!
화이팅! 아무나 화이팅! 아무나 이겨라.
이기는 팀.
아.
와우.
와우! 성규님 에임 뭐야?
우와. 오, 나이스. 와.
리퍼.
플레인데.
음. 벤처 죽었어요?
스님이 잘하신다니까.
진짜.
와, 잘 돌았다.
와우.
와, 뭐야.
와우.
오, 리퍼 엄청 많이 돌았다. 아, 방어.
토토로님이 연병이시구나.
아니 원래 원래 원래.
아, 원래.
아, 벤처 사이드 도는데? 알려나? 모르고 도는 것 같죠? 오, 아나 알았어요, 저거. 오, 대박. 반응 뭐야?
리퍼 너무 잘하셔.
아, 리퍼 진짜 잘하신다.
어.
어, 방금 끌렸는데 먹어줬죠, 추가 딜을. 어, 하사님 도망가요. 핑.
토토님이 리퍼가 확실히 숙련도 리퍼 많이 하셨는지 리퍼 할 줄 아세요.
네, 확실히 숙련도가 네, 보이네요.
마티바네.
오, 나노디바 잘 밀쳐줬어요. 어, 메카로 다 케어해줬어.
와우.
와, 매트릭스 다 케어해주는 거 봐.
와, 진짜 잘 버텼다 이거.
다시 한번 매트릭스로 케어해줄 것 같.
우와!
크랙?
와우.
크랙? 크랙.
와, 이거 진짜 크랙이다 이거.
잘 냈다.
진짜 크랙이다.
이러면 이제 팀 오거든요? 팀 와서 살기만 하면은 하나 더? 아, 어그로 끌고 도망가는 거.
그래서 또 리퍼가 또.
이러면 regroup 됐죠. 와.
저분이 유명한 벤처 장인이거든.
어우. 방송님 디바 너무 좋은데?
와. 이번에 진짜 너무 잘해버렸다. 바로. 어, 지금 메카가 없, 없죠? 통 없죠?
와우.
와, 잘한다.
와.
대구님 없이도 이렇게 미네.
방정 누나 디바 왜 이렇게 잘해?
나도 그게 제일 놀랍다. 어떻게 제시가 잘하는 사람이었다니.
네. 잘해.
이거만 하는 줄 알았지.
괜히 십이 점이 아니죠.
그러니까.
아, 십 점이요. 죄송합니다.
어.
감히 제가
십이 점급 플레이긴 했음.
인정이요.
헷갈릴만.
어, 포장 잘했다.
너무 잘함.
<laughs> 살짝 묻어가죠?
<laughs>
<laughs>
나이스.
아, 이거 다섯 명 모인 거 여기서도 하네.
어, 메르시? 안 하겠죠.
어, 겐트를 써요? 수비 때?
와.
잠깐만. 아나오양 겐트? 이하? 오. 도르보님 매치 매섭네. 이런 체력 빠져야죠? 다이너마이트. 아, 겐트. 아, 모이라.
<laughs>
아, 와, 삼 킬! 모이라 삼 킬! 오. 레전드.
겐지 빼고 메인 안 해요. 캐서디까지.
어.
와, 이렇게 들어왔는데 절대
빨리.
예, Cheers.
어떻게?
아이고, 한번 터뜨려.
와, 이거 수면이 너무 나이스.
와, 옵저빙 짬바 보소 그냥.
<laughs>
아, 씨, 나는 하루 종일 일 인치 키고 있는데.
보기 너무 편해요.
이거 좀 모이라 캐리죠, 사실? <laughs>
우와. 우와.
와, 저걸 살렸어.
아, 이거 밥이 있어서
어, 우양호 끊겼다.
뭔가 다시 있을까 이거?
이게 확실히 수비가 엄청 어렵긴 하나 보네요.
와우.
네. 미는 거 빨리빨리. 어, 모이라 시프트!
와, 힐 밴 너무 잘 들어갔죠?
아깝다. 어? 도반?
오! 와!
와우!
어, 어, 이거 미나요, 미나요?
아, 이러면 들어갈 것 같죠?
와우.
예.
어, 잘했어요.
어, 너무 빨리 밀렸네.
굉장히 빠른데요.
경험치 노가다 한 보람이 있네.
와, 이거 힐러 어? 여기까지 써서. 그럼 이제 이 팀 붕 타임 다 돌거든요. 와.
어이구.
와.
오, 힐러를 다 잘랐다.
또 이번엔 또 궁이 있거든요, 지금. 메이 궁 하나 있죠. 어, 궁 좀 빠졌어요. 메이 궁 쓸 것 같은데? 와.
아, 네.
어, 이거 힐러 없어요, 지금? 오.
이제 송하나 안 잡을 것 같죠? 아예? 예.
아. 잡아줘.
아, 살려 보내야죠, 이거는. <laughs>
너무 빨리 잡았는데요? <laughs> 아쉽다.
그러게요. 도착했을 때쯤 잡으면 좋았을 텐데.
어, 시그마로 바꿨. 어, 둠피스트?
좀비 막턴이라서.
와, 이거 더스 선수. 어떻게 리퍼, 리퍼로 디바 매트릭스를 피해가면서 궁 쓸지.
아마 리퍼 공돌 때 디바 밀칠 것 같죠? 둠피로?
아이고.
아, 포커싱 당했어.
많아요. 수빈 잘했는데? 아이고.
메이궁 써버렸고.
와. 메이궁 두 번 썼어요, 지금.
아, 끝났구나. 끝났.
와. 우와.
거의 삼 거점을 한 오 분을 막았네.
그니
메이로 메이가 킥이었.
진짜 메이 너무 잘했죠. 와. 부정할 수 없다. 와우.
와우. <laughs>
와우. <laughs>
트렌 줄 알았는데 모이라였구나.
그러니까 생각도 못했다.
<laughs> 깜짝아.
와.